Everybody get your fucking hands up.
안녕하세요. 춘천 마당발티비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춘천시 남산면 수동리에 위치한 이 차선이 접해있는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고 토지 면적은 천육백사십구 제곱미터이고 평수로는 오백 평이 조금 안됩니다. 가격은 면적당 사십삼만 원입니다. 토지 앞 주변 도로입니다. 보시는 시점에서 오른쪽 토지가 매매 토지입니다. 토지 모양이 약간 길게 나온 것이 특징입니다. 토지 전체가 도로에 붙어 있어서 진입로를 편하게 만드시면 좋겠네요. 현재는 이쪽 진입로로 이용 중이십니다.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이쪽 부분은 정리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경계를 모를 수도 있으니 방문하시기 전 반드시 문의하여 주세요. 기타 사진은 카페에 올려놓겠습니다. 카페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춘천 마당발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